자, 코코넛 오일이 녹으면 계란을 부어줄 겁니다. 계란은 세 개입니다. 자, 당근을 넣어줍니다. 당근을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하트로 넣어줍니다. 만들어주는데, 자, 지금부터는 계란도 하트를 만들어줍니다. 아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아, 내 마음은 항상 하트 사랑이 부족한가? 아이, 참나. 안 되겠다. 엎어! <laughs> 볶아. 그냥 볶아. 뭐든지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아. 오늘은 시력 건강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은 당근 듬뿍 볶음밥이다. 을 넣고, 자, 접시에 예쁘게 담아서 내가 아침에 만들려고 했던 당근 하트는 사라졌지만 마지막 비장의 무기 하트가 있지. 이것은 바로 치즈 하트다. 자, 준비 끝. 아들 밥 먹자.